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 일 금요일 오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재개장한 우리 한국 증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긴 추석 연휴를 마치고 오늘 다시 문을 연 코스피는요, 연휴 기간 동안 글로벌 증시의 상승세와 AI 반도체 관련 긍정적인 소식에 힘입어 힘찬 갭상승과 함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장막판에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지수 상승에 견인했고요. 코스닥은 장중 하락세를 보였지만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반등하며 고가 부근에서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은요, 거래량은 줄었지만 거래대금은 두 배로 늘어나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소수 대형주에만 매수세가 집중되는 시장 왜곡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코스피 중형주 지수는 십일 일 연속 음봉을 기록하며 극심한 소외 현상을 보였는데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마음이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한국 시장 전체가 고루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삼성전자는 반도체 업황 호조와 AI 인프라 투자 확대 기대감에 사 점 칠 퍼센트 급등하며 구만 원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했고요. SK하이닉스 역시 칠 퍼센트 가까이 크게 올랐습니다. 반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블록딜 공시와 중국의 희토류 규제 소식에 칠 퍼센트 급락하며 배터리 섹터는 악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간밤에 마감했던 미국 증시와 글로벌 시장 소식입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요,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이 장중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후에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가며 하락 마감했지만요. 특히 AI와 반도체 섹터의 강세는 여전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며 나스닥 지수를 견인했고요. 델타항공과 코스트코 같은 필수 소비재 기업들도 견조한 실적을 바탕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 셧다운 장기화 우려와 미중 갈등 재개 소식, 특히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는 시장의 불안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다행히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동 휴전을 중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지만 여전히 불확실성은 남아 있습니다. 거시경제 지표를 보면요, 달러 인덱스가 구십구 점 사를 기록하며 달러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장에 달러 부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또한 펩시와 델타항공의 실적에서 볼 수 있듯이 경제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횡보하다 차익 실현 매물 출회로 하락세를 보였고요. 금과 비트코인이 동반 하락하며 시장의 달러 부족 현상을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시장 상황에서 우리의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단기적으로는 AI 반도체 섹터의 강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지만 과열 우려도 존재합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엔비디아, 델타항공, 코스트코 같은 종목들을 눌림목 매수 관점에서 눈여겨볼 만하고요. 한국 시장에서는 삼성전자 같은 대형 반도체주는 추가 상승 여력을 기대하며 보유하거나 조정 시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SK하이닉스는 단기 과열 가능성과 향후 경쟁 심화 우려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리스크 관리 방안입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이 큰 만큼 총 자산 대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의 현금 비중을 유지하시고요. 특정 섹터에 쏠리지 않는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며 손절 라인을 반드시 설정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레버리지 투자는 위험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 AI가 작성한 것으로 투자 추천이 아닌 참고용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시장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